So that 기억나지? 어. So that은 뭐뭐 하도록, 뭐뭐 하기 위해서 이런 말로 쓰이거든. 꼭 기억하고 접속사로 쓰이기 때문에 뒤에 주어 동사를 갖춘 문장이 반드시 등장을 해야 돼. 알았지? 기억을 해야 돼. 근데 간혹 가다가 이 두 개를 구별하는 게 나올 수가 있어. 그래서 나는 설명했어. 분명하게 설명했어. 그가 그 규칙을 이해할 수 있도록이잖아. 근데 이해하기 위해서 설명했다란 말도 되고 이해하도록도 솔직히 다 되거든. 근데 좀 더 하도록에 가깝잖아. 그럼 얘는 그냥 하도록에 생각을 하면 좋아. 알겠지? 근데 여기서 봐봐. Can you come? 너는 더 가까이 올 수 있니? 뭘 하기 위해서? 내가 그 너를 너의 말을 들을 수 있도록 가까이 오겠니? 그 뭐야? 뭐뭐 하기 위해서가 되는 거잖아. 요 차이를 좀 잘 기억해놔. 자, 그리고 우리가 보통 요 so that 나오게 되면 요 사이에 형용사와 부사가 생략돼 있다, 아, 생략이 끼어 있다 했잖아. 그럴 때 우리가 뭐 어떻게 하라고 했어? 얘가 없고 얘가 없고 요 사이에 들어가는 말에 따라서 다르다고 했었지. 그랬을 때 앞에 만약에 be동사가 나오게 되면 반드시 이 자리는 뭐가 돼? 보어 자리가 되잖아. 보어는 뭐가 오면 돼? 형용사가 오면 되겠지. 근데 일반 동사가 오게 되면 일반 동사를 꾸며주는 부사가 나온다고 보면 될 것 같아. 알겠지? 이거 좀 잘 체크하고. 자, 그리고 so 플러스 형용사 부사가 여기 똑같이 나오잖아. 방금 전에 나왔던 건데, 자, it was 뭐 어떻대? 늦었대. 뭐가 늦었어? 너무 늦어서 우리가 그 마지막 버스를 놓쳐버렸다. 이런 말이잖아. 그러면 여기가 원인과 결과가 된다고 보면 돼. 너무 늦었기 때문에 놓치게 되었다는데 여기서 보면 late 앞에 be동사가 나오잖아. 너희가 가장 많이 실수하는 게 이 late란 단어는 늦은이라고 하는 형용사거든. 반드시 늦었다는 표현을 쓰는 앞에 be동사를 써야 돼. 그러니까 be late 써야 되고 lately라고 하면 최근에란 다른 뜻이 되거든. 그러니까 다르다는 걸 좀 기억했으면 좋겠어. 알겠지? 그 다음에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라는 걸로 that 이하가 결과로 나타낸다. 똑같은 말인데 한 번 더 적어준 것 같아. We were. 우리는 너무나도 배가 불러서 우리가 couldn't eat 뭐 할 수 없었어? 저녁을 먹을 수 없었어 라고 보면 되겠지. 그랬을 때 couldn't 썼다는 거 앞에 시제 맞춰줘야 돼. can't 이런 거 쓰면 안 된다. 알았지? 요거 좀 잘 기억하고 밑에 가볼게. 자, 방금 전까지 so that이 떨어져 있을 때였어. 이제는 so that이 어떻게 되냐면 붙어 있는 so that이야. 자, 붙어 있는 so that을 할 때는 뭐뭐 하기 위해 또 뭐뭐 하도록이라는 말 썼잖아. 솔직히 이 두 가지가 우리 어디서 많이 봤어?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에서 가장 많이 봤지. 그래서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과 가장 유사하게 쓴다고 보면 돼. 그래서 so that 자체가 목적을 나타내는 to부정사구로 바꿔 쓸 수 있다라고 하는데 I exercise, 나는 매일매일 운동을 했어. 뭐 하기 위해서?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쓴 거잖아. 이거를 바꾸려면 I exercise every day to stay healthy 이렇게 적어주면 될 것 같아. 제발 이거 쓸 때 health라고 하면 명사야. 건강이거든. healthy를 해야지 건강 이런 쓸 수 있어. 알겠지? 요거 좀 아, healthy가 <laughs> 건강이고 health는 건강한이거든. 명사로 쓰려면 이걸 써야 된다는 거 좀 기억을 해둬야 돼. 알겠지? Stay healthy 기억하고요. In order to가 so as to로 바꿔 쓸 수 있다는 거 당연히 기억하는데 여기 옆에다가 한 번만 더 정리해보자.
자, so that 나오고 주어 동사가 나왔어. 물론 요 사이에 can이나 could를 쓰는 건 가능하겠지. 그럼 여기 뒤에 동사 원형 온 거지. 얘를 바꾸는 걸 보여줄게. 첫 번째, in order that이야. 자, in order that이 나왔으면 당연히 주어 동사 그대로 나오겠지. 근데 얘랑 또 바꿨으면 in order to를 쓸 수 있어. 그럼 여기에 to 부정사가 오는 거잖아. 근데 문제가 생겨. 이 주어를 살리고 싶은 거야. 글 쓴 사람이 살리고 싶으면 요 사이에 for를 쓰면 돼. 그럼 얘는 뭐야? 우리가 의미상의 주어라고 얘기하잖아. 요게 들어가면 되고 얘랑 또 바꿔 쓸 수 있는 게 뭐가 있냐면요. So as to 동사가 되겠지. 똑같이 여기 사이에 쓸 수 있어. 그리고 to 동사를 쓸 수 있다고 보면 돼. 요렇게 단계를 다 기억을 하셔야 돼요. 알겠죠? 이거 전부 다 기억하고요. 요 사이에 들어가는 기억하고 또 하나 더 뭐 하면 되냐면 not의 위치도 중요해. 그럼 not은 여기 당연히 couldn't 쓰면 되잖아. couldn't가 있다. 그러면 여기 앞에, 여기 앞에, 여기 앞에 not을 다 붙여주면 됩니다. 알겠죠? 예문 가볼게요. 자, 그녀는 study hard, 열심히 공부를 했어요. 뭐 하기 위해서? 좋은 성적을 얻기 위해서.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도 중요한 건 이어져 있는 거잖아. 솔직히 이런 것들은 무조건 서술형에 내면 많이 낼 수 있어. 근데 이제 학교 같은 데서 보면 얘보다는 C번 유형을 더 좋아할 거야. 그래도 한번 다 해석은 해줄게. 자, 내가 보냈어. 이메일을 보냈지. 뭐 하기 위해서? 보냈다잖아. I could ask.
선생님 전화.
어, 끊어. 아, 그거는 넘어가면 돼. 아까 외삼촌이 전화 왔다. 자, 요거 보도록 할게. 자, I sent. <laughs> 나는 이메일을 보냈어. 어디로? 뭐 하기 위해서? 내가 몇몇의 이 질문에 대답을 얻을 수 있도록 보냈겠지. 얻기 위해서. 제인은 집에 일찍 갔어. 뭐 하기 위해서? 그녀가 휴식을 취하기 위해서. 나는 서둘렀어. 뭘 서둘렀어? 아침에 서둘렀어. 뭐 하려고? 버스를 타기 위해서. 우리는 should try our best. 우리의 최선을 다해야만 해. 그럼 이건 해야만 하다라는 조동사잖아. 그렇기 때문에 과거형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 그래서 can을 썼다고 보면 돼. 알겠지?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최선을 다해야만 해. 뭐 하기 위해서? 우리의 팀이 게임에서 우승하기 위해서. 알겠지? 그 다음에 여기는 제니가 turn off. 뭐 하려고? TV를 껐어. 뭐 하기 위해서? 그녀의 아기를 재우기 위해서. 다 기억하세요. 자, 그 다음에 I gave. 나는 그에게 지도를 줬어. So what 같은 건 없어요. 그래서 so that 기억하시고요. 당연히 gave니까 could 썼겠죠. 이거 좀 기억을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셀리는요. 그녀의 일기를 매일매일 썼습니다. 근데 얘가 좀 애매하긴 하거든. 왜 애매하냐면 셀리가 그녀의 일기를 매일매일 썼다잖아. 그래서 so that을 쓴 건 맞아. 근데 현재형이지. 매일매일 썼다는 건 더욱더 현재형이거든. 그러면 거의 그녀의 매일을 기억하려면은 can을 쓰는 게 솔직히 더 맞아. 알겠지? 왜 이렇게 쓴 건지 학교 선생님은 무슨 의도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볼게요. 한은 Is walking fast. 뭐야? 빠르게 달렸어. 뭐 하기 위해서? 그가 won't be late for school. 학교에 늦지 않기 위해서. 봐. 지금 현재지. 그럼 빠르게 달렸대. 그러면 늦지 않으려면 will. 미래잖아. 기억을 하면 돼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그러니까 이때 빠르게 달린 이유가 이 결과를 안 내기 위해서잖아. 그러니까 항상 기억을 해야 되는 게 so that을 기점으로 앞에는 원인이고요. 뒤에는 결과라고 생각을 하면 제일 좋아요. 그렇죠? 밑에 볼게요. 케이트가 공을 잘 칠 수 있도록, 그러니까 있도록을 기억해. 그럼 케이트가 그걸 잘 칠 수 있도록이잖아. 천천히 던져라 하면 throw the ball 하면 되겠죠? 우리 축구 경기를 보기 위해 경기장을 갔다. 우리는 갔어. 경기장으로. 뭐 하기 위해서? 우리가 soccer game을 보기 위해서. 나는 충분한 잠을 자기 위해 아침 일찍 들었다. 잠에 일찍 들었다. 아침 일찍 들었다. 잠에 일찍 들었다. 나는 잠에 일찍 갔지. 그래서 in order 뭐 하려고? 충분한 수면을 취하기 위해서입니다. 알겠죠? 이거 잘 체크할게요. 자, 사역동사라고 하면 우리가 여기 옆에다가 좀 적어 올게. Make, have, let, help, get 이렇게 나오잖아. 자, 그랬을 때 얘들은 보통 목적어 나오고 동사 원형이 나오는 게 원칙이야. 동사 원형 나오는데 help는 to 동사도 되고 동사 원형도 돼. 얘는 반드시 to 부정사 써야 된다는 거 좀 기억할게. 그럴 때 둘의 관계가 능동이야. 근데 수동일 때도 있을 거 아니야? 수동일 때는 let은 be pp를 써. 나머지는 전부 다 pp를 쓴다는 거 기억해줘. 알겠지? 그랬을 때 요 두 개 관계는 뭐다? 수동이라는 거 기억해주면 돼. 아까도 말했지만 애매하다 싶으면 얘를 주어로 얘를 동사로 생각을 해서 화살표가 일로 가는지 뒤로 가는지를 살펴보면 돼. 알겠지? 예문 보면서 한번 볼게. 자, Mom은 내가 잠에 일찍 들도록 했어. 그럼 내가 가는 거잖아. 엄마가 시켜주면 내가 어쨌든 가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주어고 이거 동사잖아. 그러니까 me go를 쓰면 돼. 알겠지? 사역 동사는 뭐뭐 하게 만들다, 해버려두다, 뭐 강제, 허락, 설득 이런 거 나오는데 이런 거 같이 시험에 내면 진짜 할배쌤이야. 이렇게까지 안 낼 거야. 그래서 거의 뭐뭐 하게 만들다, 뭐뭐 하게 내버려두다, 뭐뭐 하게 하다, 시키다 이런 말로 쓴다는 거 기억을 해줬으면 좋겠어. 자, 밑에 보자. 자, 사역 동사의 문장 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 보어야. 그 말은 즉슨 얘와 얘의 관계가 이어지는 관계가 돼야 돼. 그럼 뭐냐면 끊어줘 보면 얘가 이것을 하도록 시키다거든. 그러면 이 관계가 맞아 떨어져야 돼. 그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있어. 나는 너에게 케이크를 만들어줬더라. 나는 너가 make cake 이거랑 말이 다르거든. 어떤 예문이냐면 내가 너에게 케이크를 만들어줬다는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어지. 나는 너가 케이크를 만들도록 시켰다잖아. 완전 다른 말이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얘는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 보어가 되는 거야. 이해되지?
이거 좀 잘 기억해. 그래서 I make you cake 하면 나는 너에게 케이크를 만들어주다. I make you make cake 하면 너가 케이크를 만들게 시키다가 되는 거야. 이게 사역동사인 거야. 그래서 형식 묻는 문제가 쉬워 보이지만 어렵게 출제가 될 수 있거든. 뭐 이런 거는 한번 더 체크해주면 돼. 알겠지? 자, 밑에 가보자. 톰은 항상 나를 나 내가 문을 닫으라고 한다. 이런 말이겠죠? They let 그들은 사람들이 그들의 애완동물을 데려오도록 시켰다. 내 보스는 내가 끝내도록 했어. 뭘? 오늘날까지 그 일을 끝내도록 했다. 이런 말이 되겠죠. 그럼 전부 다 뭐가 되는 거야? 내가 시키고, 내가 끝내고, 사람들이 가져오고, 내가 문을 닫고, 전부 다 화살표가 능동 방향이 되는 거겠지? 요거 좀 기억하면 되고, 사역동사에서 준사역 나오는데 얘는 조금 중요해. 근데 시험에 나올 만한 건 솔직히 get이야. 그리고 이런 선생님들이 있어. help 쓰면 to 동사도 되고 동사 ing 되잖아. 아, to 동사도 되고 동사도 되잖아. 그러면 이거를 두 개 다 갖다 놓고 묻는 질문 절대 안 해. 그럼 이 자리에 뜬금없이 ing를 갖다 놓겠지. 그럼 절대 틀렸다는 거 기억을 해주면 돼. 알겠지? 자, get과 help를 준사역 동사라고 하면 get은 반드시 to 부정사를 쓰고 help는 to도 되고 동사 원형도 돼. 요거 기억할게. 그녀는 그녀의 아들이, 잠시만, 그녀의 아들이 접시를 하도록이 아니라 do the dish 하면 설거지를 하게 시켰다.
선생님,
이렇게 보면 됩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그녀가 그녀의 아들이 설거지를 하게 했다니까 요거를 바꿔 쓰면 만약에 make를 쓰게 되면 당연히 그냥 do만 쓰면 되겠죠. help를 쓰게 되면 do도 되고 to do도 된다는 거 기억을 해주면 돼. 자, 사역동사 목적어 과거 분사인데 얘는 잘 봐야 되는 게 요렇게 관계가 들어갔을 때 이 목적어와 목적보어와의 관계가 수동이라는 것만 기억을 해주면 돼. 예를 들어서 얘가 가장 큰 예시면 나는 내가 가장 많이 들은 예시는 나는 시켰어. 내 자동차가 fixed 고쳐지도록 시켰어. 얘랑 나는 시켰어. 너가 내 차를 뭐 하도록, 아, 잠만, 이거 아니지. 너가 고치도록 my car 이렇게 들어가는 거겠지. 그러면 여기서 봤을 때는 뭐가 되는 거야? my car이 나오고 fixed니까 두 개가 수동이겠죠. 너가 고치는 거니까 능동이겠죠. 그러니까 fixed와 fix를 썼다는 걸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빠는 그의 차가 씻겨지는 거잖아. 그럼 여기서 봤을 땐 쌤, 아빠가 씻기러 가는 거잖아요가 아니라니까. 무조건 끊어줘야 돼요. 그의 자동차를 주어로 얘를 동사로 봤을 때 능동이냐 수동이냐를 봐야 되는데 자동차는 씻겨지는 거니까 washed가 돼야겠죠. 자, 마이크의 엄마는 let 했죠. 그가 집에 일찍 가도록 했습니다. 그럼 여기서 him을 적어야겠죠. 그 선생님은 그들이 방을 청소하도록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자, made, cried 하면 안 되겠죠. 내가 근데 이런 애 있어. 쌤, 내 때문에 울었잖아요. 아니, 얘가 우는 거잖아. 생각을 해야 돼. 자, heard 나오는데 얘는 지각동사야. 지각동사는 목적어 플러스 동사 원형 ing, pp 나오는데 잘 보셔야 되는 건요.
동사 원형은 능동, ing는 능동 진행, pp는 수동이란 걸 생각해야 돼. 누구와? 이렇게 관계가. 알겠지? 그 별표 치고 외워놔. 자, 그래서 내가 학생들이 이야기하는데 to는 절대 쓰면 안 되겠지. 그리고 let 같은 경우는 clean이 무조건 다 와야 돼. 요건 전부 다 외워 놓을게요. 한 번만 쓰던지 이해를 해봐요. 자, 그리고 피터는 우리에게 책들을 옮기도록 했다. 미스터 데이브는 갑자기 피터 카드만 바뀌었네요. had 우리가 옮기도록 했다니까 시키다 맞죠? 들어가다인데 요 좀 별표 칠게요. 자, enter 같은 경우는 to, into라고 해서 어디 어디로 들어가다라고 해석을 하면 이뻐요. 근데 절대 그런 해석 없습니다. to와 into는 절대 쓰면 안 돼요. 무조건 enter 뒤에 바로 동사가 나와야 됩니다. 해석 자체가 마치 to와 into가 있으면 좋아 보이잖아? 근데 얘는 있으면 절대 안 돼. 알겠지? enter 바로 목적어 나와요. 그러니까 enter the museum이잖아. 괜히 동편 같은 경우는 하나 잘못 적으면 다 꺼버리니까 enter to 같은 건 적지 마세요. That coat, 그 코트는 너가 look 더 여려 보이게 어려 보이게 만들어준다. 자, 밑에 가볼게요. My father, 나의 아버지는 내가 이 바이크를 고쳐지는 게 아니라 고치는 거잖아. 그리고 제이슨은 내가 to 없애야 되고요. teacher는 그들이 라고 하는 게 them으로 바꿔야겠죠. 자, 그 다음 추가적인 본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톰은요. roof가 고쳐지는 거죠. 이 다 수동이야. 그럼 이 중에 하나 내겠다는 거지. 선생님이 이렇게 필기를 더해준 거면 무조건 낸다는 얘기야. 그래서 우리는 are having 뭐 하고 있어? 집이 페인트 칠해진 거. 얼마나 자주 너가 have your car 너의 자동차가 서비스가 되어지는 거겠지. Should have 너는 너의 코트가 세탁되어지게끔 해야 된다. I don't like having my photograph. 나의 photograph를 좋아하지 않아. 뭐 하는 걸? 가져가는 걸 좋아하지 않아. 그럼 뭐야? Taken 전부 다 썼죠. 이거 전부 다 taken, cleaned, serviced, painted, repair 전부 다 외워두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2번은 자, 그럼 한번 더 봅시다. 자, 한나 cannot 아, 3번 하자. 아까 2번 했으니까. 자, 3번 보자. 팀은 will go 동사 표시해봐. 프랑스로 갔어. to 앞에 끊어줘. 자, 끊어줬을 때 완전해, 불완전해? 완벽한 말이지. 한나가 갔다잖아. 옆에 적어 부사. 1번 I need 나는 필요해. 자, 필요해 목적어 나와, 안 나와? 안 나오지. 그러면 1번 적어 명사. 2번 I like 동사 표시해. to 앞에 끊어줘. 얘도 명사겠지. To 아까 내가 말했잖아. 근데 봐봐, 얘들아. 콤마가 있어야지 부사라고 했지. To like friend 괄호 쳐봐. 저거 주어 자리.
자, 기억해. to 동사가 나오고 바로 동사 나오면 얘는 주어야. 근데 to 동사가 나오고 주어 동사가 나오면 부사인데 요건 좀 어려우면 내일 아침에 학원 오면 다시 얘기해 줄게. 4번 I'm thirsty. 나는 목이 말라. I need something. 나는 something 필요해. 어떤 거? To drink. 동그라미 쳐서 앞에 있는 something 꾸며줘봐. 마실 무언가가 필요해. 말 되지? 얘는 옆에 형용사. 5번 에이미는 배웠어. 마술을. 완성이지. 끝났지. To please her grandmother. 그녀의 할머니를 뭐 하려고? 기쁘게 해주려고 하는 거니까 답은 5번이 되겠네요. 4번 볼게요. 유리 went to 동사 표시하고 유리는 레스토랑에 갔어. to 앞에 끊어줄게. 저녁을 먹기 위해서. 그럼 뭐뭐 하기 위해서니까 부사가 되겠네요. I need something. 나는 무언가가 필요해. 마실 무언가. 됐지? 마실 무언가. 2번 진주는 grow up 동사 표시하고 to 앞에 끊어줘. 그럼 얘들아, 자라서 뭐뭐가 되었다잖아. 그럼 얘 옆에 적어 부사. 근데 부사인데 저거 뭐뭐 해서 뭐뭐 하다. 답은 2번 아니야. 부사긴 한데. 3번 셀리는 스페인으로 갔어. 뭐 하기 위해? 스페인을 배우기 위해서지. 그럼 답 몇 번이야? 3번이 정답이지. 4번 잊지 마. 뭘 잊지 마? To bring이니까 4번은 명사. 5번 was glad. 감사해. 뭐 하게 돼서 감사해? 그의 친구와 함께 이야기를 해서 감사해. 5번 가보자. He studied hard. 그는 열심히 공부해서 to 앞에 끊어줘봐. 뭐 하기 위해? 시험에 통과하기 위해서니까 부사. She was sorry. 그녀는 뭐 했어? 미안해 했어. 그 나쁜 소식을 듣게 되어서 옆에 적어 되어서. 2번 나는 많은 친구를 가지고 있어. 나를 도와줄 이니까 형용사. You will be shocked. 너는 충격을 받았어. 내 사진을 보게 되다니. 되다니. 저거. I drank. 나는 많은 커피를 마셨어. 뭐 하기 위해서? 깨어있기 위해서. 답은 4번이네요. 빨리 4번 뭐뭐 하기 위해서. 5번은 이 to be는 보어입니다. 명사. 6번 가볼게요. 마지막입니다. What did you do? 너는 무엇을 하고 있니? 뭘? 너의 직업을, 꿈 그리는 직업을 얻기 위해서겠지. 1번 그는 is not a person. 뭐야? 사람이 아니다. 어떤 사람? 거짓말을 말하는 사람이 아니다. 그건 뭐야? To tell 동그라미에서 person 꾸며줄게요. 2번 브라이언은 has lots of homework. 많은 숙제를 가지고 있어. 뭐 할? 오늘 밤에 할 숙제니까 to do tonight. 그래서 앞에 꾸며줄게요. The important thing. 중요한 것은, 삶에서 중요한 것은 is 동사 표시하고 to do니까 명사라고 적어놔. 2번은 형용사, 1번은 형용사.
4번. 나는 노력했어. 재활용하려고. 재활용 캔을 재활용하고 bottle을 재활용하려고. 뭐 하기 위해? 지구를 구하기 위해서. 마지막 문제야. 곧 끝난다, 상훈아. 앉아있었는다. 엘리자베스는 좋아하지 않았어. 뭘 하는 걸? Classic music을 듣는 것을. 저거 명사. 상훈아, 챙겨서 들어와도 돼. 그럼 답 몇 번? 4번이 정답이죠. Crispy 볼게. 자, crispy는 뭐야?
바삭.
이거는 읽어보세요. <laughs> 알겠죠? 요거는 읽어보시고요. 여기서 보셔야 될 거는 엄마야. 요 두 문장입니다. Similar to, filled with. Cup of는 당연히 초등학교 때 배웠죠? Stress out, 스트레스 내보내다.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Be filled with, similar to 기억하면 좋겠고요. 해가 뒤로 사라졌다 라고 하는 표현들 하고 comfort 위에 외워두세요. Comfort 외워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Comfort가 이제 위안이라는 거고요. Comfortable이라는 게 위안되는 이런 표현이니까 이거 좀 외워놓으면 좋겠습니다. 명사 썼다는 comfort 기억하고요. 자, 그 다음에 be made with 기억하고 not only but also는 좀 한번 체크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 이거는 많이 나오니까 혹시나 학교에서 강하게 내서 이제 뭐 be as well as A라고 하면 보통 얘가 not only A but also B로 내거든. 그러면 여기는 이게 A고 얘가 B잖아. 그럼 얘로 바꾸면 an actress as well as 그 다음에 a writer 이렇게 적으면 돼. 이렇게까지는 안 낼 거야. 안 배웠기 때문에. 근데 거의 기본으로 알고 있다고도 낼 수도 있거든. 이런 거 한 번만 체크했으면 좋겠어. 자, 나는 샀어. 과학 소설책을. 읽을 소설이겠지. 너는 가지고 있어 충분한 돈을. 뭘? 백팩을 살 충분할 돈을. 제이크는 목이 말라. 그는 필요해. 마실 무언가. 나는 갈 수 없어. 영화를 보러 갈 수 없겠죠. 오늘 밤에 나는 할 책이 있어. 전부 다 뭐야? 형용사지. 뭐뭐 하는 이라고 해석하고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말이야. I have some picture. 나는 몇몇 사진을 가지고 있어. 너에게 보여주니까 to show가 맞고요. We are looking for. 우린 집을 찾고 있어. 살 집인데 in을 꼭 써야 됩니다. 이런 거 빠져먹으면 3점, 4점 깎아먹어. He has. 그는 많은 친구를 가지고 있어. 말할 친구니까 with 있어야 되고. Do you have interesting? 자, 순서 기억하는데 절대로 이렇게 쓰면 안 돼요. 무조건 anything 나오고 interesting to read가 와야 돼요. 뒤에서 꾸며준다는 거 기억할게요. 돌봐줄 사람이 필요하다. To look after 썼다는 거. 그 다음에 여기서는 그냥 is to eat이야. Sit on 썼다는 거 기억하고 그냥 to eat 기억할게요. 알겠죠? 자, to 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기억할게. 자, 형용사적 용법 말 그대로 명사와 대명사를 뒤에서 수식하는 뭐뭐 할, 뭐뭐 하는으로 쓰인다고 보면 되고 나는 question을 가지고 있어. 너에게 물어볼 질문이겠지.
원래대로라면 너에게 물어보래 해당하는 게 앞으로 갔다고 보면 돼. 알겠지? 그래서 나는 많은 숙제를 가지고 있어. 오늘 끝낼 숙제겠지. 그러니까 보통 보면 뒤에 나와 있는 게 앞에 갔다고 생각하는 게 가장 편할 거야. 자, 얘는 진짜 많이 중요해. 수능에서도 나올 정도로 중요한 영역인데 thing, body, one으로 끝나는 건 반드시 뭘로 끝난다? 뒤에서 꾸며주는 녀석이 되겠지. 앞장에서 했는데 아마도 내가 순서를 잘못한 것 같기도 한데 여기 보면 4번 문제가 그 문제겠지. Anything interesting to read라는 거 기억을 하면 좋겠어. 이렇게 들어가면 되고 Do you have, 너는 something 무언가 차가운 마실 거니까 이렇게 이렇게 꾸며주고 있다고 보면 돼. 자, 명사대명사 to 부정사 전치사는 학교 선생님들이 정말 좋아하는 유형 중에 하나야. 그래서 학교 선생님들이 말한 것들은 전부 다 기억을 하면 좋아. 얘는 아니다. 자, 그래서 자, 명사 전치사 나오는 to 부정사 전치사인데 우리는 몇몇 의자가 필요해. 앉을 의자, seat만 적으면 안 돼요. 나는 찾고 있어. 훌륭한 호텔을, 머물 호텔을 찾고 있어. on과 at 썼다는 거 기억할게. 꾸며주고 꾸며주는 거잖아. 기억하고요. 요거 나왔는데 to부정사 명사적용법 우리가 정말 많이 배웠잖아. to부정사가 문장 맨 앞에 나오고 콤마 나오고 주어 동사 나오면 얘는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쓰는 거겠지. 자, 그리고 to부정사가 나오고 바로 동사가 나오면 얘는 뭐뭐 하는 것은이겠지. 그럼 얘 자체가 주어인 거야. 얘는 부사가 되겠고, 알겠지? 얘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다. 얘 하는 것은 이렇게 하다라고 들어가는 거니까 얘는 명사겠지. 얘는 부사가 되는 거야. 이 차이 무조건 기억해야 돼. 알겠지? 그리고 이런 두 번째는 끊어줘봐. 끊어주면 to avoid him, 그를 피하기 위해서인지 피하는 것인지 모르잖아. 나는 얼굴을 돌렸다. 주어 동사 목적어 완벽하지. 그러면 부사야. 그럼 봐봐. 해석 자체가 앞에 명사 있는데요. 그를 피할 얼굴을 돌려? 말이 안 되잖아, 이건. 이건 해석이 중요한 거겠지. 일단 끊어주고 앞에가 완전한지 확인을 하는 게 가장 좋아요. 알겠죠? 자, whether 갈게요. whether 같은 경우는 몇 가지 특징이 있어. whether는 전부 다 돼. 얘는 바로 뒤에 or not이 와도 되고 그냥 뒤에 or not이 와도 되고 바로 뒤에 to부정사가 와도 돼. 근데 if는 특징이 단 if는 인지 아닌지일 때야. 인지 아닐지일 때 얘는 마지막에 or not이 와야 된다고 생각을 하면 돼.
뭐 중간에 오는 거 아니에요?
중간에 오거나 뭐 마지막 바로 오거나 그런 건 없어.
어, 바로 오거나.
그래서 요거 기억하고. 자, 그래서 if 뭐뭐인지 아닌지란 뜻으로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은 뭐 등등 나오는 걸 읽어보면 되고 반드시 주어 동사로 쓰고요. Did she wake up? 그녀가 일어났니? 라고 물었죠. I want to know. 난 알고 싶어. 그녀가 일어났는지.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 돼. 이때는 둘 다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whether if가 이끄는 간접 의문은 동사 ask, know, wonder, tell 등의 목적어 역할을 할 수 있다 나오는데 그녀는 asked 뭐 했어?
쌤이 뭐 하는지 물어봤어. 그가 could do the work for her. 그녀를 위해서 일을 할 수 있는지를 물어봤겠지. 그럼 여기서 ask는 뭐뭐에게 무엇 무엇을 물어보다의 사형식이야. 그러니까 얘에게 뭐뭐인지 아닌지를 물어봤다가 되겠지. 다음 I'm not sure. 나는 확실히 확실하지 않아. 뭘? 그녀가 여전히 거기에 있는지 없는지 이런 말이 되겠지. 이거 좀 기억하고 간접 의문문이라고 나오는데 보통 간접 의문문은 이제 의, 주, 동으로 순서로 써. 그래서 얘 자체가 명사절을 역할을 하고 있거든. 명사절이란 게 뭐냐면 주어, 목적어, 보어 요 세 자리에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이 문장의 일부가 될 때 의주동 어순으로 쓴다. 의문사가 없는 경우에는 whether이나 if를 사용해서 whether 플러스 주어 동사 순으로 쓴다. 보면 되겠지? 그는 몰라 when the class began, 언제 수업이 시작했는지. 우리는 궁금해하고 있어. 뭐인지 아닌지, 그녀가 파티에 가입을 했는지 안 했는지. 보통 요럴 때는 쓸 수가 있죠. 뭐 if, whether to 같은 건 절대 if to는 안 되고요. 그리고 여기 밑에 나와 있는 표현들은 웬만하면 한 번씩 쓰면서 외워 놓으세요. 학교 선생님이 적어준 거는 반드시 외워 놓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뒷장 넘어가 볼게요. 자, 일단 첫 번째 보면 그녀는 알게 됐어. 만약이 아니라 그가 진실을 말하는지 안 하는지, 그리고 그가 진실을 말한 것을이 되겠지. 그럼 얘는 둘 다 가능해요. 난 몰랐어. When 하고 나오면 보통 언제라고 쓰이는 거야. 언제 내일 비가 올지란 보다 내일 비가 올지 안 올지가 맞겠죠. 그럼 선생님, when은요 뭐뭐 할 때도 있잖아요. 뭐뭐 할 때일 때는 안에 will을 절대 못 씁니다. 시간 조건의 부사절은 현재가 미래를 대신하니까 if와 when이, when은 뭐뭐 할 때, if는 뭐뭐 한다면일 때는 will을 쓸 수가 없습니다. 알겠죠? 꼭 기억하시고요. 에밀리는 물어봤어요. 그 사람에게. 어떤 왜 there is인데 이게 중요한 게 아까 앞에서 내가 말했던 건데 ask 나오고 지금 the man 나왔잖아. 그럼 우리가 얘를 선행사로 생각을 한다고. 근데 선행사가 아니야. 뭐뭐에게 무엇 무엇을이잖아. 그럼 이 자리는 목적어 자리인 거야. 그럼 which를 못 쓰지. 그럼 if를 쓰는 거지. 그래서 there is a bus stop nearby. 근처에 버스 stop이 있는지 없는지를 그 사람에게 물어봤다. My mother and I. 엄마와 나는 궁금해했어. 뭘 궁금해했어? Who or not이 아니라 whether or not이 정답이 되겠지. 뭐인지를 데이브가 파티에 올지. 이 자리 if 될까 안 될까? 절대 안 되겠지. 왜? or not이 붙어 있으니까. 자, does she know? 그녀는 알고 있니? 내가 중국어를 말할 수 있는지. 이런 식으로 문제를 잘 낼 거예요. 그러면 does she know 쓰고 whether I can speak를 써주면 됩니다. Can이 일로 왔죠. I'm not sure. 나 확신하지 않아요. Can I study abroad? 내가 외국에 나가서 공부를 할 수 있을까? 난 확신하지 않아. 난 확실하지 못해. 뭐뭐인지 아닌지. 나는 궁금해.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죠. 전부 다 요거는 한 번씩 꼭 써보기를 바라겠습니다.